안녕하세요. HOYOON TV의 호윤입니다. 오늘은 자 부산 일 박 이 일 여행! 자 갑시다. 자 차에 탑니다. 비켜.
앞에 타.
앞에?
어.
어. 저는 앞자리에 타고요. 네, 탔습니다.
여기, 여기 앉든지.
이제
엄마는
어디 앉, 어, 거기 앉아.
어디? 어머니 손이 너무 싫어.
여기? 어, 아빠, 잠깐만.
가방을 여기 앞에 두고 안전벨트
차 여기 앉을까? 자, 보자. 됐어. 어. 조금 기다려봐. 히터 틀자.
히터.
어.
힌트가 뭐예요?
따뜻하게 해주는 거.
나 지금 손을 따뜻해.
응, 아빠 온다. 아빠 온다. 좀 보채지 마, 호윤이. 제발. 어디 간다 하면은.
어,
어?
어머니 어디 간다 어디 간다고 형아 신나서 빨리 갈래.
어.
그래, 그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돼.
나머지 너도 그랬잖아.
아니, 유나. 날씨가 따뜻하면 일찍 가서 뭐 놀 때도 있지만 추우면 놀 수가 없단 말이야.
응. 아.
어머니 우리 어디 놀러도 갈 거예요 호텔에서?
어?
이모 집에?
아니?
이모 집에?
더 좋은데?
어머니 내일은 어디 갈 거예요?
내일은? 모르겠다. 일단 오늘. 일단은,
일단은 부산으로 가자, 일단.
잠깐만, 일단은 부산, 일단 부산 해운대를 찍고 갑시다.
해운대.
어. 일단 가자.
해운대 저번에 할머니랑 갔던데.
해운대?
어.
해운대도 갔다 왔었고, 송도 해수욕장도 갔다 왔었지, 그 케이블카 타는데.
성독해주었죠.
너 부산 많이 갔다 왔어, 할머니하고.
아니, 저번에 그거
응.
저는요.
그러니까 우리 다, 우리 다 많이 갔다 왔어.
와, 해운대 그 추울 낀데.
아니, 일단 찍고 가자고.
나오잖아, 밑에. 어, 해운대.
형아 안녕.
일단 가봅시다.
어, 안녕.
너무 급하고 그래서 일단. 어.
또 있어?
안녕.
뭐 하세요? 뭐해?
안녕.
형아 그렇게 찍으면 이상해.
안녕.
아직 안 찍고 있어 형아? 보자.
안녕.
괜찮아? 주세요.
안녕. 아, 아,
주세요 주세요.
좀 먼, 많이 머네?
던져 던져. 던져.
와.
한 시간 삼십육 분?
던져. 안 돼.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형아 싫어.
이어서 우회전입니다.
잠시 후 우회전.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와.
천천히 가면 돼.
좋아해.
천천히 가도 한 시간 삼십육 분이면.
엄마 그치 한 시간 반, 빠르면 한 시간.
어.
방금 한 시간 반 켰잖아, 엄마가.
형아 진짜 싫어?
더 늦으면 한 시간 사십 분.
어, 올리지 마, 제발 동생. 어머.
어, 게임해야지.
나머, 나머지 너 호찬이 울리지 마.
오.
왜 울리고 난리야.
형, 게임할게.
울리지 마. 울리면 안 돼.
음.
알겠지?
남호윤. 형아 지금 찍고 있어요?
왜?
검정색 네모.
음.
어머니, 검정색 네모에 찍고 있다는 거예요?
응? 응.
검정색 네모.
응.
진짜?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아빠,
응?
음.
검정색 네모 있는 작은 검정색 네모는 어 찍고 있다는 거야?
조용히 해. 아, 조용히 해. 아, 그냥 조용히 해. 조용히 해, 그냥.
어, 여기 빨간불 반짝거리면 찍고 있다는 거야.
안녕하세요. 뭐예요, 뭐예요?
아, 형아 보여줘봐.
자, 호찬아. 여기 카메라 보고.
응.
김치. 그렇지. 부산으로 고고고. 어, 엄마 때문에 안 보였어. 어, 호찬이가 살았어. 어, 호찬이 나와라, 오빠. 호찬이 나와라.
좀 날아오봐.
호찬이가 나왔다. Let's go.
아, 이건 또 잠그는 거네, 뒤에서 조작 못하게.
어, 잠그는 거.
<laughs>
아,
Let's go 한번 해봐.
내 치포.
Let's go.
고고고 해야지.
출발. Go go go. 출발. 이제. 어.
진짜 출발하면 안 돼, 이제.
아, 갈 거야, 갈 거야. 잠깐만.
핸드폰으로도,
아직 급한 거 아니다, 준아. 우리 시간 많아서 천천히 가도 돼.
나,
핸드폰으로도 그 찍어?
응, 아빠 뭐 찾을 게 있어서 그래. 기다려봐.
나 빨리 들어가고 싶다.
지금 바로 못 들어간다니까, 어차피.
아, 갈 거야, 갈 거야.
가도 못 들-
이게 겨울에는 차 가기 전에 조금, 조금 차를 돌려줘야 돼.
예열해야 돼.
차가 힘들거든.
그래야지 차가 부드럽게 잘 갈 수 있어. 원래 그런 거야.
엄마, 나 가방 여기 밑에 놔뒀어.
어.
가방 더러워질 텐데.
하나 좋아? 좀 마스크 벗을까?
나도 마스크 좀 벗는다.
아니요.
하고 있을래? 어.
난 안 벗을래.
어, 하고 있어. 답답하면 얘기해. 걸면 되니까.
엄마, 나도 좀 걸어줘.
어머니, 근데 거기 가면은, 어머니,
앞에, 앞에 요거 놔둬, 여기. 그거
어, 어.
거기 가면은 화장실 있어요?
놔둬, 어. 다 했어. 어?
호텔에 화장실이 없으면 어떡하냐?
어머니, 그러면 이거는 없죠?
내 지갑.
아침에 말했던 거.
있는 게 말했지?
사진 파일이다.
없, 없다고 했던 거 아침에.
파일에서 사진 한 장만 꺼낼게.
뭐 말했지?
선풍기.
아, 선풍기는, 선풍기는 원래 없어. 어디든 가도. 다 요새 다 에어컨으로 하지. 선풍기 없어.
아, 요새는 선풍기 없어.
집에.
어.
엄마 할머니가 준 빨간 모자 챙겼지?
빨간 모자?
어, 할머니.
아니?
그거 챙겨, 할머니 갖고 가랬는데?
갖고 온나 어디 있는다. 내가 모른다. 니 어제 엄마한테 안 보여줬잖아.
보여줬다.
니 그 방에 갖고 들어갔잖아.
아니야, 이걸로 이렇게 하면 돼.
아, 아,
이걸로 이렇게 하면 돼.
그래.
알았어.
아니 니가 어제 그거 들고 방에 들어갔어. 그러고 나 못 못 봤어.
야, 그리고 못 봤다.
어.
형아, 혹시 그 곰돌이 그거 털모자?
아빠도 모자 안 가져왔어.
아, 아빠도 모자 안 가져왔는데?
엄마도 모자 없다. 우리 한 개만 있지.
뒤에, 어.
옷에 달려있는 걸로 하면 돼. 아니면 이것저것 준비할 필요 없어.
응. 하루 갔다 오는데야 뭘 그래 하노.
아니, 혹시나.
아니
그럴까봐.
또.
뭐 며칠 갔다 오면 또 모르겠는데 하루 하루만 놀고 오는데 뭐.
S U L O O O O O. 어머니, 밖에는 어떻게 돼 있을까?
어때?
밖에 나가는 어떻게 돼 있을까?
글쎄?
어머니, 그때 처음에 갔을 때, 처음에 그, 그때, 어,
어? 어, 어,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천이 그 나무 미끄러운 계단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어.
거기 갔을
주의하세요.
아, 어, 제주도 갔을 때처럼.
때처럼, 네, 그때처럼 이 층 있어요?
어, 그런 거 아니야. 없어.
그거는 복층만 예약하, 복층 예약해야지 그런 거 있는 거야.
어. 이 층 해도 돼, 호준이는.
나는 복층 해야 되지만.
어, 원래 복층이 맞는데, 어?
어.
아, 어?
근데 또 복층하려면 돈 많이 들지.
아니, 복층이 없어.
부산에는?
뭐, 어?
호텔은, 호텔은 복층이 없어.
어?
펜션을 잡아야 복층이 나와, 그러면.
펜션?
어, 복층 가려면.
오른쪽 첫 번째
걸렸다.
어,
차로를 이용하세요.
근데
걸렸어요.
어, 맞았어요.
복층보다 그냥 일 층이 나아.
그래.
야, 호연아, 지우는 많이 다쳤다 하더나.
지우, 지우 할머니. 그거 아직 몰라. 내가,
아니야, 많이 안 다쳤어.
내가 할머니, 지우 할머니 다친 거 어떻게 알아?
그건 니 모르지, 그래.
아니, 지우 말이야.
지우 안 다쳤어.
얼굴에 화상 입었다며.
지우 할머니. 지우 외할머니. 지우가 아니고.
아, 지우 할머니가.
어, 지우 외할머니가 그 외할아버지 돌아가시고 그 바로 유품을 정리하는 바람에 그 태운다고 그 했잖아 그때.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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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바람이 불어가지고 패딩 어,
아, 그게, 그게 지우가 아니고 지우 할머니였나?
어 지우 할머니야.
아, 나 지우가 그래.
아니야.
어머니, 그럼 안동에서 그랬어요?
어, 안동에서
아, 지우 할아버지도 그, 그, 저, 뭐고, 그거 저 병원에서 판정받고 얼마 못 사셨다, 그치?
어, 다시 집으로 가는 길이다. 아니야. 아야.
삼 개월 가던 무슨 삼 개월이잖아.
네, 아가, 아가.
딱 삼 개월 가자 병원에서. 근데 진짜 삼 개월.
약 칠백 미터 앞 대구 아이씨 방면 지하차도 오른쪽 도로로 주행하십시오.
출발, 출발. 오, 오케이.
우리는 지금 해적을 공격하러 간다.
자.
아니?
뚜뚜뚜뚜뚜. 아, 참.
근데 집에서 병부한 하시하러 하셨나?
가!
아니야.
어, 어, 어? 어,
병원에 계셨나?
병원에 계속 마지막에
아가! 아가!
여기에
마지막에는 아프다고 병원에 보내달라 해가지고 병원에 갔는데
어?
어.
가서 가서 한 일, 일, 이 주 계셨나?
저거, 어머니. 가, 어, 어?
그 대학병원에?
어?
어머니 잘 때나 지금 풀 때나.
대학병원 같은데.
안동, 아, 안동대병, 안동대병원.
이거 하고
어. 어.
그 다음에 이거 오둥이 가방, 지퍼 장고지. 오.
어머니, 태권도 선생님한테도 태권도 관장님한테도 형아 오늘 두 번 어디 간, 어, 여행 간다고 말했어요?
아니?
왜 안 말해요?
태권도 관장님한테 말 안 했나?
어, 안 했는데.
그럼 어떡해?
어떻게 하냐고? 글쎄.
그거 말해야 돼.
왜?
찬수도 그때 말하고 갔어.
말 안 해도 되는데.
안 해도 되는 거야.
어, 일단 니 태권도 갈 거잖아.
아니, 안 가. 안 가!
이따가 저기 도착해서 문자 보내도 돼.
어. 음.
약 삼백 미터 앞
유치원도?
유치원 전화했어.
신천동로 세부 아이씨 방면
유치원 지금 아니면 못해.
아, 진짜.
어, 유치원은 아침에
지하차도 오른쪽 도로로 주행하십시오.
어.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애들 다 오기 전에 전화해놔야지.
아.
주의하세요.
애들 오고 하면은 선생님들 수업해야 돼서 못 받아. 태권도는 문자 보내놓으면 관장님이 중간중간에 보잖아.
아, 우리 놀 때는 놀 때는 이런 놀 때는 아니면은 어, 밥 먹을 때 이럴 때 해야 돼.
아, 어,
어머니 놀 때는 아니면은 티비 볼
어,
잠시 후 지하차도 오른쪽 도로로
때 이럴 이럴 때 해야 돼.
어,
주행하십시오.
가자.
이어서
어,
블루돌이
우회전입니다.
자, 산이 나온다,
가자.
과속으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이제 산. 겉에 산이.
이제 살이 난다.
아빠, 왜 고속도로는 무조건 지나야 되지?
어.
나와요. 고속도로는 다 있어요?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무조건 아니다. 고속도로 안, 안 지나고도 국도로도 갈 수 있고 일반 도로로 도로로 해서 갈 수도 있다.
점점 점점 땅으로 가는 것 같아.
근데 그럼 시간이 엄청 많이 걸리겠지.
그럼 고속도로가 제일 빠른 거야?
고, 고속.
이름이 고속도로 아이가?
빠르게 갈 수 있는 도로.
아, 아 고속도로면 이제 몇, 몇십 킬로미터씩 달릴 수 있으니까.
어.
고속도로 말고 국도도 있다. 국도.
아, 또.
국도는 일반 도로야.
고속호, 고속도로는 최대 몇 킬로야?
어,
달리는 속도?
백 킬로미터.
최대 백 킬로미터?
응,
아, 백 킬로미터 이상 넘어가면 안 되네.
어. 아, 호천이 좋아?
오른쪽 첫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
아,
메기, 메기 개인기.
엄마 잘 돼요.
어, 자도 돼.
메기, 아유, 매, 매,
약 오백 미터 앞 대구 아이씨
찬이 눕고 싶으면 누워도 돼?
매,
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
네?
아니, 찬이.
메기, 메기.
난 뒤로 가고 싶어.
니 혼자 있을 거야, 뒤에?
이거를 이렇게
아니야, 그럼 찬이 못 앉아가잖아. 아, 혼자 뒤에 가서 누워, 누워서 갈래? 왜?
싫어.
<laughs> 그래?
엄마 나 의자 뒤로 갈게.
됐다.
나, 더더더더,
잠시 후 오른쪽 방향입니다.
됐나?
어, 됐다.
이어서 톨게이트.
더더더.
더 하지 마. 됐어.
안 되네.
엄마, 저는 자,
잠시 후
더 올릴 수가 없어.
이어서 왼쪽 방향입니다.
그거 그거 먼저 올려야지 그래야지.
음, 틱틱틱틱틱틱. 어느 쪽으로 도, 도는데?
저쪽으로.
왼쪽.
아, 저쪽으로. 아, 북구 아이씨 걷는다, 이제 북구 아이씨. 맞아.
아, 여, 지금 여기가
하이패스.
음,
뭐 아이씨예요?
여기가 입구 영업소지.
맞아.
잠시 후 왼쪽 방향입니다. 이어서 왼쪽 방향입니다.
하이패스로, 하이패스도 지나야 되지.
어,
우리 하이패스. 나 쓰리디 운전교실로 다 배웠어.
잠시 후 왼쪽 방향입니다.
그래서 하이패스도 먼저 알아.
아.
한 시간 삼십육 분 거리로 가야 되지. 어. 한 시간 삼십육 분. 지금 십사 분에 왔어. 십사 분. 휴게소에서 만나요.